무창포항 수산시장엔 바다에서 갓 잡아온 싱싱함이 실시간으로 공급됩니다. 총각 이 호 부부의 가게도 여기 있죠. 선아 씨가 직접 낚아온 광어를 팔고 있네요. 결혼한 직후부터 남편과 함께 장사를 해왔는데요. 요즘 같은 낚시 성수기엔 가게를 도맡아 운영하죠.
말이 엄청 많았어요. 제가 무창포로 결혼한다고 했을 때 무슨 이제 뭐 어업이나 이런 거 한다는 얘기는 대충 친구들이 아니까 어 그 뭐 새우 뭐 멸치잡이 배에 팔려간다. <laughs> 어, 그 돈 엄청 많은 뭐 그러는 시골 남자한테 시집 간다 뭐 별의별 얘기들 많았고 또 심지어는 제 이 년도 못 살고 다시 올 거다 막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는 모습 보면 뭐라 그래요?
부러워해요.
그녀를 보고 귀어했던 친구도 있었지만 적응하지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어촌 생활을 어떻게 보면 도시보다 더 정신이 없어요. 더 힘들 수도 있고. 대신 몸은 힘든데 마음은 정말 편해요. 마음은. 안녕. 왔어?
안녕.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해요.
누구세요?
이솔아, 안녕하세요 해야죠.
그 꼬맹이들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거 보니까 자제분들, 아,
저희 애들이, 예. 앉아, 일로 와.
안 무서워요?
아이들이 외할머니에게 달려갑니다. 선아 씨 부모님도 몇 년 전 무창포에 정착했습니다. 친정 식구 모두가 내려온 거죠.
들어가세요. 들어가고 앉으세요. 얘가 이렇게 와서 햇뜨고 뭐하고 그러는데 애들을 어떻게 뭐 다 살림도 해줘야 되고 요즘 젊은 애들 김치 같은 것도 못 담가니까 사 먹는 거니까 그냥 그런 게 못 믿어서 내려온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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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하자면 다른 게 못 믿는 게 아니고 그런 게 못 믿어.
음. 그리고 따님 때문에 어머니 할 일거리가 더 많아지셨는데,
많으니까는 딴 생각을 안 하고 좋잖아요.
음,
예? 또 그 대신에 또 우리 딸내미가 또 우리 사위하고 용돈에 월급에 다 주고
가지니까, 아,
좋잖아요. 그러니까.
땀 흘린 만큼 대가를 얻는 경험에서 비롯된 자신감, 노력마저 배신당하는 도시의 삭막함으로부터 가족 모두를 불러들이고 싶었던 진짜 이유 아니었을까요? 저녁이 되자 수산시장에 손님이 뜸해졌습니다.
장사 잘 되셨어요?
네.
계산 중이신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오늘, 오늘은 평일이라서 그냥, 그냥.
어, 그냥 저냥.
네.
어, 아, 시장은 이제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
네, 이제 손님 다 끊겨가지고 이제 갈 퇴근하려고요. 아이고.
어, 까야, 나 지금.
끝났어?
어, 다 끝났어.
아, 끝났어? 아유, 고생했어. 딸내미 전화. 어, 민솔아. 어.
안에 거 정리하고 가야 돼.
응, 알았어. 이따가 만나. 엄마 금방 갈게.
예.
수산시장에서 퇴근해 낚시용품점으로 출근한 선아 씨, 몸이 몇 개라도 부족할 것 같습니다.
이거야, 얼마?
오히려 어떻게 보면 아내분께서 더 내려와서 더 바쁘게 사시는 것 같네요, 보니까.
진짜?
음, 네, 바쁜 게 좋아요.
이십사만 원? 두 개 줘.
음,
저는 막 이렇게
그 팔만 원?
몸을 움직여야 <laughs> 내가 살아있는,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요.
백만 원. 박정원.
끝났다, 끝났어.
맞는가? 빨리 끝난 것 같아.
됐어?
어. 밥 먹어야지.
아, 피곤하다, 피곤해.
이제 겨우 이제 두 분이 서로 마주할 시간이 나는 거네요, 보니까.
네.
몇 시야?
아,
또, 몇 시야?
네. 여덟 시 넘었네. 한시 넘었네.
몇 시간 만에 만났지, 우리? <laughs> 아, 집에 가면 또,
음, 음.
또 전쟁이지.
우리 미래를 어떻게 한번 잘 만들어 가보자고 약속하고 시작하셨어요?
그냥 행복하게. <laughs>
음,
행복하게.
예. 저는 그냥 지금처럼만 옆에 와이프 있고, 우리, 우리 애들 있고, 그냥 아프지 말고, 그냥 그렇게 지내는 게 가장 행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어떠세요, 아내분은?
저는 좀 욕심이 많아서, <laughs> 어, 지금보다 조금 더 잘 살고 싶어요.
음,
<laughs> 남들보다 조금만 더 잘 살자.
음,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마음에 드는 그 정도 수준이 될 것 같으세요?
음.
평생이요.
<laughs>
고생들 하셨어요.
네,
예,
예, 푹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쉬고 내일 봬요.
예, 예.
네.
형님, 가자, 밥 먹어요.
바다에서 길을 찾은 부부는 뚜벅뚜벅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토요일 새벽, 주말을 맞은 무창포항은 낚시객들로 만원입니다.
선장님 이제 나가시는 거예요?
네. <laughs> 또 나가야죠.
아유, 아침에 나가시면서 어떤 생각으로 나가세요, 오늘은?
오늘은요?
예,
고기 많이 잡게 해달라고 하고요.
예.
안전하게 들어올 수 있게.
선장님 조심해서 잘 다녀오세요.
예, 예. <laughs>
수많은 낚싯배마다 오늘의 수확은 제각각이겠죠? 하지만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은 모두가 같을 것입니다.
자, 여기 주먹이요. 구명조끼 하선하실 때까지 끝까지 좀 착용 좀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음주 안 됩니다.
어때요? 이렇게 출항하기 전에 기분이 어떠세요?
항상 마음은 항상 기대가 큰데 현실은 그 따라지를 못해가지고 그러는데요.
예.
일단은 뭐 부푼 꿈 안고 또 가야 아침 출항해봐야죠.
여기 무창포에 바람 같은 게 있으세요?
사실 이제 사고 없이 안전하게 항상 조업하면서 낚시하면서 사람들하고 즐겁게 생활하는 게 목표고요. 또 점점 그거 꿈을 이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성공을 위해서 다가가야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땀의 무게만큼 거둘 수 있다는 희망을 낚으러 오늘도 새벽 어둠 속으로 나아갑니다.